네, 나이스 지킴이와 함께하는 이천십구 아프리카TV 비제이 대상 올해 신인상 수상자는 총 열다섯 명입니다. 여러분들 화면으로 같이 만나보시죠.
사이다 멘트의 걸 크러쉬 박서아 느님입니다.
내가 오늘 진짜 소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서 그러는데 내일 소고기 한
어, 정말 연예인이시죠, 이분은?
아, 정말 이쁘세요, 저분은 실제로. 비제이 짭구, 비제이 쯔양, 준혁, 걸보, 김학홍, 달순의 라이브, 그리고 박서아 느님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여러분들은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와, 빨간색 정장, 와.
아, 정말 멋지시. 네. 아, 저는 처음에 짝구님을 멀리서 봤을 때 인사드렸어요.
네. 아, 저도 쪼꼬님인 줄.
어, 저는 대표님인 줄 알고.
저 쪼꼬님인 줄 인사했잖아요.
예. 신인상은 일생에 단 한 번 받을 수 있는 상이라 어, 더욱더 뜻깊은 상이죠. 박서아느님의 신인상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아 누님입니다.
어깨 걸친 거 벗어보면 안 될까요?
아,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예쁘실 것 같은데.
아, 아, 아.
너무 부끄러워하시네요.
아, 네.
네, 어,
예, 우리 박서아느님답지 않게 또.
네.
음, 어,
네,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살면서 딱 한 번 받을 수 있는 신인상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어, 일 년 동안 방송 잘할 수 있게 도와준 저희 팬 여러분들, 저희 엄마, 우리 가족들, 어, 그리고 항상 늘 든든한 내 편이 돼주는 우리 튜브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열심히 방송하는 비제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서아느님 축하합니다. 이어서 송대익님 수상소감 한마디 해주시죠.